아동부 친구들 안녕. 신섭쌤이에요. 음, 선생님은 요즘 직장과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평범하게 보내고 있어요. 따로 누구를 만나거나 하지 않고 어, 코로나에 되게 조심조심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정말 심심해요. 음, 얼른 아동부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아동부 예배도 드릴 수 있고 또 아동부 성경학교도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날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고 기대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이후에 있을 아동부 영상 예배에도 어, 친구들이 집중할 수 있기를 바라고 어, 그럼 선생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번 주는 복음에는 놀라운 힘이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나요? 어, 지금 참 많은 애니메이션이 티비나 영화관에서 상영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요즘 전도사님은 아들 덕분에 뽀로로 티비를 어, 계속 시청하면서 아기들이 보는 만화를 함께 시청하고 있답니다. 어, 우리 친구들도 익숙한 뽀로로나 헬로카봇, 뭐 신비 아파트, 원피스 등 어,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들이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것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이 돼요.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이 만화의 최초 시작이 어디인지 알고 있나요? 어, 겨울왕국이나 영화로도 유명한 어, 미국일까요? 아니면 애니메이션의 나라라고도 불리는 일본일까요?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애니메이션이 영화보다 먼저 만들어졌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을 가장 먼저 만든 사람은 바로 프랑스 사람인 찰스 에밀레이노라는 인물에 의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어, 띠 모양의 장치에 그림을 연속으로 그린 후 이것을 움직여서 실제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프락시노스코프라는 기계를 만들어 천팔백칠십칠 년에 사람들에게 최초로 선보였다고 합니다. 어, 기술적으로는 애니메이션의 원리를 실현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실제로 스토리나 캐릭터 그리고 연기 등이 제대로 담긴 한 편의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 것은 아니었다고 해요. 하지만 이 일을 시작으로 오랜 기간 여러 실패와 성공을 반복하며 더욱더 발전된 애니메이션으로 개발되고 이어져서 지금 애니메이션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곁으로 다가왔어요. 이런 발전처럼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 교회도 어, 세상 보기에는 별것 아닌 것에서부터 시작했지만 예수님을 시작으로 많은 인물들의 희생과 실패들을 통해 발전되고 변화되어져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앙할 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공동체로 변화되었습니다. 어, 그 시작에 있어서 기분 좋게 시작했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예수님께서 세우신 최초의 교회는 그렇지 못했어요. 너무나 험난한 시간을 거쳐왔습니다. 이 기간 중 예수님 이후 최초의 희생이 되어 교회의 발전에 이바지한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와요. 이 인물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우리 신앙에 대해서도 변화를 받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고 약속하셨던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임하여 변화된 모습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생명이 위험할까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숨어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인해 용기를 얻어 당시 유대 중심지였던 예루살렘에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당당하게 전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어, 당시 예루살렘과 유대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쳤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등 어, 말씀 선생들이 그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들로 인해서 자신들의 위치가 위험하게 될까봐 그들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위협하는 모습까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함께 배웠어요. 어, 지난주에 배웠던 베드로와 요한의 말씀을 전하는 모습으로 나누었는데요. 어, 그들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사도로서 말씀을 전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받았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제자가 되길 원했고 많은 유대인들이 제자가 되어 수많은 무리가 되어가기 시작했어요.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답니다. 제자들의 수가 늘어남에 따라 교회를 꾸려나가는데 무척 바빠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열심히 하는 그들 가운데 유대인 과부들이 봉사하는 중 일을 빠지게 되어서 어, 일을 그르치는 일이 생기게 되었답니다. 어, 열두 사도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령과 지혜가 풍부한 사람들을 뽑아서 사도들이 다 하지 못한 일들을 대신할 수 있도록 어, 노력했습니다. 바로 집사의 직분을 가진 사람들을 뽑는 일이었는데요. 그 사람들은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로 총 일곱 명의 집사가 뽑혔습니다. 이렇게 선택된 사람들은 점점 늘어나는 제자들의 수를 관리하고 사도들을 대신해서 열심히 봉사했다고 해요. 그리고 사도들은 일곱 명의 집사들에게 일을 맡기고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데 힘쓰기로 했답니다. 그중 오늘 주인공인 스데반 집사님은 뽑혔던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한 능력을 가졌던 사람이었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어, 마치 사도와 동일한 능력을 보였었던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이었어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놀라운 기적들과 함께 나타내므로 많은 사람들이 놀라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유대교를 절대적으로 믿는 자유민들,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이 회당에서 스데반과 논쟁을 할 때도 스데반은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으로 인해서 그들과의 대화에서 이길 수가 있는 일들도 펼쳐지게 되었답니다.
계속되는 논쟁에 그들이 말로 이길 수 없게 되자 어, 거짓 증인들을 매수해서 신성 모독을 하였다고 고발하기까지 이르렀어요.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있는 공회로 끌고 오기까지 했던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스데반이 율법을 거스르는 말을 합니다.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모세가 우리에게 준 규례를 고치겠다고 합니다. 라고 끝까지 거짓으로 증언을 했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스데반의 얼굴을 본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거짓 증언으로 잘못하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 슬픈 모습으로 있을 줄 알았는데 그와는 달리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이 보였다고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야곱, 요셉, 모세, 그리고 다윗, 솔로몬의 이야기를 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늘 성령을 거스르며 조상들에게 전한 오시리라고 한 의인인 예수님을 죽기까지 한 살인자라는 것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바꿔도 지키지 않는 자들이라며 큰 꾸지람을 당당하게 스데반 집사님은 그들에게 전하였습니다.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의 힘있는 꾸지람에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잘못을 뉘우치고 변화를 받는 모습을 보였을까요? 그렇게 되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은 변화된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 말을 듣게 되자 그들은 이를 갈기 시작했다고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이 있는 그 장소에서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보았을 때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바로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보게 된 것이었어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은 본 그대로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전했답니다. 이 말을 들었던 공회의 사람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자신들이 믿는 율법을 위반한다는 생각으로 귀를 막고 스데반 집사님에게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때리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집단적으로 구타를 당한 집사님을 예루살렘 성 밖으로 끌고 나가 돌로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돌을 맞은 집사님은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크게 외쳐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마지막 말과 함께 숨을 거두게 되었다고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닮아 살고자 했던 스데반 집사님은 그들의 잘못을 사랑으로 용서해달라고 전했던 예수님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을 나타내며 숨을 거두었습니다.
바로 이 스데반 집사님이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교회의 최초 순교자예요. 그는 성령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예수님을 당당하게 전하였고 예수님을 몰라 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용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가능한 일일까요? 당장 죽어가는 사람이 이렇게 용서할 마음이 생길까요? 전도사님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복음의 놀라운 힘 때문이었어요. 복음, 즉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이 복음은 너무나 큰 힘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생명을 이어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일은 계속적으로 지속되었어요. 예수님께서 계실 당시에도 있었고 제자들이 활동하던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나 생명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인 복음은 어떠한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라지지 않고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해주셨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약속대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은 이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 복음을 위해 기꺼이 목숨까지 내어놓는 순결한 희생을 한 첫 번째 순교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놀라운 복음의 힘을 경험하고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길 원해요. 그냥 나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도 예수님을 믿으면 달라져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나 친구들과 있을 때나 예수님을 믿으면 기쁨이 넘쳐. 예수님을 알게 되면 즐거운 일이 가득해. 예수님을 만나면 언제나 웃을 일이 넘쳐나 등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성경을 읽는 것이에요. 성경을 읽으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세상을 보는 방법을 깨우치게 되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왜 믿는지를 알게 되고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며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할지 등 여러 가지 일들을 알게 해주세요. 이 깨달음을 통해 우리의 생활이 변화될 거예요.
이 깨달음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뭐뭐해 라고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렇게 순교로 증인이 된 스데반 집사님처럼 우리 친구들도 생활 가운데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복음의 놀라운 힘을 나타내는 증인으로 거듭나고 성장하길 기도합니다. 기도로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의 풍요함과 봄의 따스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주님, 이렇게 신종 코로나도 조금 더 많이 풀릴 수 있도록 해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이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까지 어, 외부 출입이나 활동이 자유롭진 않지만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늘 맡은 바 최선을 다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각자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오늘 어, 주님의 교회를 만들어가는데 최초의 순교자였던 스데반 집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였던 그 집사님을 통하여서 더욱더 아름답고 풍성한 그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전할 수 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 그 스데반 집사와 같이 복음의 그 능력을, 복음의 그 생명력을 깨달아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을 전파하는 데 힘쓸 수 있는 자녀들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사는 목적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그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머무는 것임을 우리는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그 명령처럼 땅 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힘써 전파하는데 노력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동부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능력 주시고 주님께서 더욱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각자의 모습으로 여러 가지 꿈들을 꾸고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꿈을 꿀 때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그들이 꿈꾸게 하시고 그들이 외쳐나가 세상 가운데서도 귀히 사용되어질 수 있는 자들로 주님께서 성장케 하시고 그들의 앞길과 여러 가지 길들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꿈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이 땅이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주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월의 중순을 지나고 있는 가운데 아직 만나지 못하는 기간들이 너무나 길어짐에 따라서 아쉬운 마음들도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 이 예배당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음에 만날 때 정말 기쁘게 샬롬 외치면서 반갑게 화답할 수 있는 모습으로 서로의 안부를 묻고 만남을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예배의 모습을 한 번 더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서 더욱더 기쁘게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날 우리가 함께 손꼽아 기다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그날까지 어떠한 한 사람도 건강을 해치거나 정말 아픔이 있거나 고통 가운데 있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늘 주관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만났을 때도 더욱더 큰 기쁨으로 우리가 함께 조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아동부 모든 식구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새로운 한 주도 시작하여 달려나가려고 합니다. 이 한 주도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하루 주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어 주님의 증인으로 복음의 전파자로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주에도 만날 것을 기대하며 모든 것들을 인도해 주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